와, 엄청난 프로그램이 나왔습니다. 스마트스토어 상위 노출된 상품들의 랭킹 점수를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마브사끼.
지금 스마트스토어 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뭐냐면은 내 상품이 왜 위로 안 올라가냐 이거거든요. 타사보다 판매량이 많은데 나는 왜 안 올라가냐, 왜 나만 안 올라가냐, 이걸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사이트를 이용하면은 이렇게 점수가 쫙 나옵니다. 와, 이게 다 뭐죠? 제가 설향딸기를 검색을 한 건데 이게 분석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쭉쭉쭉 보시면은 종합점수, 에스이오 점수, 인기도, 최신성, 클릭 점수, 판매 점수, 리뷰 점수, 리뷰수, 육 개월 판매량, 스토어찜, 이렇게 이제 나오죠. 네이버가 공식적으로 이야기한 부분이 적합도, 신뢰도, 인기도 이렇게 세 가지인데, 여기 보면은 잘 보시면은 신뢰도랑 인기도가 있어요. 에스이오 점수랑 에스이오 감점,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신뢰도잖아요. 그죠? 그리고 인기도, 최신성 점수, 클릭 점수 이런 것들은 인기도 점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적합도 점수는 없지만 나머지 두 개에 대해서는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광고나 협찬을 받지 않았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만 알던 고급 정보가 이렇게 공개가 되는구나 싶어서 저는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점수가 나오는 건 알겠어. 그럼 실제로 이게 얼마나 정확한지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실제로 네이버에서 순위를 비교를 해보면은 대부분 순위는 맞았습니다. 뭐 순위까지는 그냥 긁어오면 되니까 하나씩 다른 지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이오 점수부터 한번 볼게요. 원래 에스이오 점수는 공개되는 값은 아니었어요. 이게 가이드거든요. 근데 이거를 점수로 아는 방법은 없었어요. 상품명 에스이오, 그리고 네이버 쇼핑 페널티를 산정해서 랭킹을 다운시킬 수 있다라는 워딩은 있었지만 이게 얼만큼 다운을 시킨지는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이 뭐였냐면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센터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왼쪽에 상품 등록이 있죠. 등록을 누르시고 위에 카테고리를 설정한 다음에 이 상품명에다가 내가 쓰고 싶은 상품을 입력을 하는 겁니다. 입력을 하고 상품명 검색 품질 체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은 뭐라고 뜨죠? 알람이 이렇게 뜹니다. 검색 품질 체크 항목에 맞게 잘 입력되었습니다. 이러면 끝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점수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에스이오 점수라고 해가지고 같이 옆에 감점이랑 같이 있죠, 점수가. 그래서 이 에스이오가 잘 들어갔는지 못 들어갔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점수로 보니까 아, 이렇게 차이가 조금 있구나 라는 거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감점 받은 사례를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감점을 받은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왜 감점을 받았나 보니까 제목에 문제가 일단 있겠죠. 그래서 제목을 한번 제가 눌러보면은 어, 가락시장, 총알 배송, 제가 볼 때는 이 항목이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네이버가 공개한 그 자료에 따르면은 이런 항목들을 넣었을 때는 내가 감점을 줄 수 있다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카테고리 브랜드 중복, 셀러명, 몰명 중복, 그리고 혜택 수식 문구, 지나치게 긴 상품명, 이미테이션, 특수 문자, 이런 것들은 감점을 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무료 배송이나 당일 발송 이런 혜택이나 수식에 대한 문구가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이쪽에 대한 이 상품명에 대한 부분도 감점을 받은 이유가 어, 총알 배송이라는 워딩 때문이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럼 이제 이, 이걸 파악을 했으니까 이걸 빼는 것이 좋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 인기도, 이 뒷부분을 보자면은 사실 인기도는 카테고리마다 가중치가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내가 딸기를 판매하고 있는데 뭐 가전 쪽 제품들이랑 일 대일로 비교하는 거는 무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지표를 볼 때에는 내 카테고리 안에서만 상대적인 수치라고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볼게요. 어, 이 첫 번째 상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품 보면은 인기도가 몇 점이죠? 팔십 점이죠. 최신성 점수는 이십 점, 클릭 점수 육십삼 점, 판매 점수는 월등히 높죠. 다른 업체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이 등, 삼 등하고 비교해 보면은 훨씬 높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그 점수들이 일 등이 높기 때문에 아, 일 등에 있을만 하구나, 이렇게 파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클릭 점수랑 판매 점수를 손쉽게 볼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하네요. 다만 제가 뭐 이것저것 해보니까 뭐 이것도 아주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점수가 더 높은데도 불구하고 종합 점수가 낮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한라봉을 검색을 해봤는데 이 두 스토어는 종합 점수가 구십일 점 오 점으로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이오 점수는 비슷비슷하고 인기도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그런데 여기 판매 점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이렇게 판매 점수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어, 종합 점수로는 조금 이제 밀리고 있다라는 게 조금은, 어, 좀 의문이고요. 또 이게 실제로 오 등보다는 높아서 사 등에 있는 건 맞는데, 어, 뭐 삼 등이나 이 등, 그리고 이제 다른 제품들까지 제가 밑에 있는 제품들까지 봤을 때, 어, 아주 뭐 이렇게 무조건 잘 팔린다고 해서 위에 있고 이렇진 않다라는 거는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트 값이 틀린 거냐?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백 퍼센트 당연히 완벽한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건 표면적인 결과적 현상일 뿐이지 그 안에서 우리가 실제로 어떻게 구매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우리는 모르죠. 뭐 두 개, 세 개, 네 개, 열 개 이렇게 구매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카운팅 되는 것은 지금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인기도라는 걸 분석해보고 지비디티라는 걸 분석을 해봤을 때 이 판매 금액이라는 것도 그 책정하는 항목 중에 하나인데 일단 여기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변수들도 있는 건데 일부분만 우리가 보고 있다라고 하-, 생각하는 것도 어, 조금 합리적인 판단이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 데이터 값이 맞다면, 어, 그렇다면 네이버가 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알고리즘이 순위를 다시 부여하는 과정에 있어서 완벽하지는 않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판매량이나 클릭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위로 못 올라가요? 그건 네이버의 시스템의 문제일 수 있는 거예요. 네이버도 계속 보완해 나가면서 로직을 바꾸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 촬영을 하고 있는데 공지사항에서 실시간으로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어, 뭐냐면은, 어, 통계에서 검색 인기도 현황 메뉴를, 어, 점검한다라고 이제 올라왔고, 여기 이제 보면은, 어, 에이피아이 사용 불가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거를 허용을 안 하면은 이 사이트에서 긁어가지 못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뭐 불법적으로 갖고 오는 게 아닌 이상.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 서비스가, 어, 오픈을 빨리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이 사이트를 떠나서 우리한테는, 어, 궁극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어, 클릭수, 판매 점수 낮은 거 알겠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올려야 되냐? 그럼 분명히 결국에는 인기도가 핵심인데 이 인기도 어떻게 올려야 되냐? 결국 또 대부분은 가구매나 어, 슬롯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문제가 계속해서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이트는 해결 방법을 알려주는 사이트는 아니라는 거죠. 어, 문제는 파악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 구조를 탈피하려면은 결국에는 본인만의 가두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바이럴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에스엔에스, 소셜미디어를 이용해서 내가 고객들을 유입을 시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나는 뭐 밴드나 아니면 내가 운영하는 공동구매, 아니면 뭐 협찬을 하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방식으로 계속 실트래픽을 일으켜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진짜 간단하게 신트리라는 사이트에서 상품 순위 분석 서비스를 한번 이용을 해봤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제가 정리하자면, 신트리에 나온 지수가 맞다는 가정하에 네이버 순위 알고리즘 기준 자체가 완벽하지는 않다. 어, 당연한 얘기죠. 실제로 보완하면서 계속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한 번씩 내 상품을 점검하는 용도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상대적으로 저 사람들보다 판매 점수나 클릭량이나 아니면 뭐 에스이오 점수라든지 그런 게 얼마나 부족한지 정도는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한 번씩 해보는 정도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에는 사실 인기도를 높이는 방법은 본인만의 가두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개인적으로 제가 처음에 스마트 스토어를 할 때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네이버 키워드 도구 가지고만 했으니까요. 어, 그런데 이렇게 데이터로 분석해서 어, 문제를 찾는 방식이 어, 결국 시대의 어떤 그 흐름인 것 같아요. 점점 더 이렇게 데이터로 분석하는 서비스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번에는 공지사항을 보니까 당분간 막힐 것 같긴 하지만 우리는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전환되고 있는 그 과도기에 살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술들을 외면하지 말고 잘 습득하고 활용하는 것이 앞으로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무서운 세상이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